어르신 저기 뭐야 지금 뭐 침 맞으러 가시려고 그랬어요?
예.
왜 그러셨어요?
아, 다쳐가지고 다리가 아파가지고.
무릎이 다치셔가지고. 무릎이 얼마 전에 다치셨는데요.
한 5개월 전에 지게차가 때려본 거예요, 이거.
지게차 때렸는데 근데 제가 잠깐 내가 걷는 거 보시고 제가 무릎 잠깐 5분 정도 봐드렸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 조금 반한 것처럼 좋아지셨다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 방법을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사람들 이제 많이 고생하시는 분들 그 올리려고 하는데 이거 제가 이렇게 손가락 하는 거 제가 BHP 그래서 알려드렸고 이거 하시면서 제가 무릎 하는 거 제가 찍어가지고 이렇게 올릴게요. 제가 이렇게 잠깐 한 번 더 어떻게 했나 생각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무릎을 해가지고 무릎을 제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딱 눌러가지고 이렇게 흔들어 드렸잖아요. 조금씩 이동하면서 저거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무릎 아픈데 포인트를 딱 눌러가지고 이렇게. 근데 이제 어르신은 이쪽이 아프시다 그래가지고 무릎 앞에 그것도 마찬가지로.